아우, 돼 있었네. 야, 꽃밭 건드리지 마. 따소가, 너 진짜 한 방이다, 따소가. 아니야, 이 따속도. 아, 열받아. 아까 갑옷 입은 이렇게 많던데, 걔네들이 다 어디 갔어? 아, 저 따속들이 내 꽃밭. 그래, 내 침대도 어디 갔지? 네. 아, 여기 있었어. 내 꽃밭. 야, 이 따속들아. 어디 감히 내 꽃밭에 만져. 생각을 좀 하고 해, 응? 왜 내 꽃밭이냐고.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맵인데, 이거. 얘, 아이템이 갑자기 왜 날아가냐? 안 되겠어. 자리, 아, 렉이 걸립니다요. 렉이 걸려. 아, 왜 죽었지, 나? 그 정도가 높이가 많은 거예요, 여러분? 데이터 좋은데? 여기서 그냥, 여기서. 이거 떨어집니다. 이만큼은 진짜 많이 따라. 여기서 오픈해 진짜. 오빠 보면서 바로 아우 좋아. 꽃 한번 진짜 좋아해요. 에메랄드 던져, 철 던져, 다이아 던져. 그리고 갑옷을 갑옷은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뜨고. 하지만 그건 개뻐. 예. 이 꽃밭에서 그 자유로 그걸 얻어야 돼. 그래서 나도 나무를 캔다. 조금만 있어도 충분하다. 아름다움을 이렇게 망칠 순 없다. 봐봐. 티 진짜 안 나죠? 진짜 티 진짜 안 나요. 봐보세요. 아까 어떡하죠? 하지만 뒤는 티가 뒤 떠나요. 조각을 설치해주시고, 그리고 누구지? 김준호? 김준호가 누구였지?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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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잠시만. 잠시만. 아씨, 못 들어버렸어, 씨. 이러가 이게 뭐지? 아, 이게 뭐지? 바지네. 바지 못 만드네. 다이아 끄네. 아, 몰라, 다이아 끄네.
야, 그네. 철 끄네. 완벽해. 바지 만들고, 뭐 만들어야 돼? 철바지. 아, 투구를, 다이아 투구를 해보고 싶다. 그러면, 얘를, 이걸, 이걸로 하고, 이걸로 하고, 투구는 이걸로 하고, 바지는 이거죠? 그 다음에, 철신발, 이렇게 만들고, 아이고, 좀 이렇게, 야, 센스, 보소, 센스. 야, 에메랄드 묻히면 뭐해? 쓸모가 없는데. 맞잖아요. 에메랄드는 그냥 그거 뭐지? 못나기만 하고, 그냥 뭐 만들 게 없어요. 에메랄드 블록밖에 없어요. 이제 좀 깨끗하네. 어우. 일단 보여드린 건 이만큼까지인데, 이게 너무 많이 소환하시면 렉이 좀 걸려요. 가스트를 소환, 예. 자, 여기까지고, 예, 일단 이건 다 하는 거고 몇 개 뺄 수도 있어요. 이게 다. 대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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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나. 그리고 그리고 플라잉. 오, 저기 곰 있다. 아, 맞다. 아까 활을 보여드렸죠? 활을 쏘는 것은 화염 그런 거 쓰고, 그리고 일단 여기서 오픈을 찍죠. 아, 엔딩을 찍죠. 네, 시프트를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. 어드 마크이나 그냥 이것도 안 깔았는데도 이렇게 됩니다. 모두 아시겠죠? 모두 안 거면 그렇게 해가지고 왜 할 때 왜 이걸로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. 저는 안 합니다. 네, 오늘도 즐거우셨다면 제 얼굴 보지 마. 오늘 안 즐거우셨다면 제 얼굴 보지 마. 내 얼굴 보지 마. 에이, 모두 다 지나셨겠지. 모르겠다. 와, 좀 뒤로. 됐다, 됐다. 보이나? 보이네. 됐다. 거슬려. 네, 오늘도 즐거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나빠요? 안 돼. 나빠요는 안 돼. 좋아요, 구독 해주세요. 헤이요, 네.
에이, 뭐야? 제발 좀 구독 부탁해요. 저도 구독 너무 없어요. 빨리 해주세요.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제가 구독 100명이 된다, 아니 200명이 된다면 제가 그분들께 뭔가를 해드리겠습니다. 막 제가 요즘에 친구들 이제 찍을 수도 있고 제가 그런 거 쓸 수 있죠? 여러분, 근데 저 마크 스킨 이거하고 그 컴퓨터 스킨 진짜 많이 다르잖아요. 이게 제 스킨이 이게 없더라고요. 이게 그거